종합해보면 사실 푸마의 최고의 러닝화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굿러너티비의 망키
병석
그리고 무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는 천구백사십팔 년에 설립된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 푸마의 지원을 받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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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마에서 가장 좋은 러닝화입니다.
오호.
마라톤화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엘리트
레이서!
제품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푸마!
푸마, 푸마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저는 자메이카.
자, 자메이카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우사인 볼트!
아, 그렇죠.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 푸마의 기술력과 열정, 파워, 모든 것들이 집약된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엘리트 레이서 제품인데, 제가 왜 이 제품을 리뷰하고 싶었냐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 제품을 구하려고 막 찾아다녔어요.
레이서.
근데 국내에는 입고가 되지 않았고 직구를 통해서 구매를 하려고 해도 다 품절이었어요. 그래서 국내에서 그 아래 등급의 제품을 신어보면서 갈증을 계속 키웠었습니다. 네, 이 제품 무경님 왜 유명해졌죠?
이 제품 작년 도쿄 올림픽에서 미국의 몰리 세이델 선수가 미국에 십칠 년 만에 동메달을 안겨준 그 제품입니다.
와, 십칠 년 만에 전 세계의 사람들이 정말 놀랬고, 이 아프리카계의 선수가 메달을 딴 것이 아니라, 맞습니다.
미국인 백인 선수가.
또 메달을 땄기 때문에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푸마에 관심을 갖게 됐던 그 제품입니다. 자, 병성님, 이 제품 처음 받았을 때 첫인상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일단 레이싱화 같지 않았다. 네.
오, 음.
오.
왜냐면 그 푸마의 그 전통적인 그냥 운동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었어요.
전통적인.
예.
자, 다음 무경님, 처음 받았을 때 첫인상 어떠셨어요?
네. 저는 박스를 딱 까자마자 이렇게 반투명으로 된 요 어퍼를 보면서 시원하고 경쾌해 보였고, 들어보는 순간 굉장히 가벼웠기 때문에 레이싱화로 딱 제격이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오. 일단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여성 사이즈 이백사십오나 이백오십을 착용하게 되는데, 저는 이번에 이백오십을 네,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이 모델의 이제 하위 버전의 제품을 제가 여성 이백오십으로 했더니 사이즈가 맞아서 동일하게 이제 신어보았는데, 여성 컬러라고 하지만 남성들도 상당히 좋아할 만한 컬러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형광 컬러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제 스타일.
그러면 직접 신어보셨는데 신어보신 소감!
저는 아까 첫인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신고 달렸을 때 되게 가벼운 느낌?
어,
그리고 midsole의 그 쫀쫀함?
쫀쫀.
쫀쫀.
예, 예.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힐 컵의 안정성이 좀 뛰어나다고 느꼈고, 네.
어, 맞아요. 저도 그 말씀 주신 힐 컵의 안정성이라는 게 이 소재 때문에 안정성이 있다라고 말하기 좀 그래요. 근데 하지만 요 힐 컵의 높이 그리고 이 안에 깊이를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낮으면은 사실 우리가 달리다 보면 왠지 벗겨질 것 같고 불안한 그 느낌을 계속 달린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엘리트 제품은 깊이가 아주 적당하다. 그러다 보니 잘 감싸주는데 이 감싸주는 것도 이 양 옆에 보시면은 이 바나나 같이 생긴 패드가 또 있어요. 아주 본질에 충실한 디자인과 함께 기가 막힌 이 복숭아뼈 쪽, 이 튀어나온 쪽 요 뒤꿈치를 살 감싸주는 기가 막힌 위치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힐 컵이 안정됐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 이 부분도 되게 이 제품에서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세 번 정도 제가 신고 달렸는데 요새 좀 날씨가 더워졌잖아요. 이 갑피가 되게 얇기 때문에 통기성도 되게 우수해요. 제가 색깔 있는 양말 신었는데 다 비칠 정도로 양말도 다 보이고, 처음 푸마 레이싱화를 신어봤는데 상당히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오.
예.
근데 저도 처음이에요.
저도
자, 무경님도 신어보신 소감.
나이트로 엘리트 폼, 요게 이제 이 단 구조로 돼 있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있는 신발은 물렁하거나 좀 딱딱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소프트하면서도 적당히 견고함도 있어서 플레이트랑 요 midsole 소재가 좀 궁합이 좋았다.
음흠. 어허.
그 부분이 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지면에 디뎠을 때 충격이나 이런 부분들이 그대로 전해지지 않았다.
이게 적당히 튕겨내는 느낌이 경쾌하게 달릴 수 있게 해줘서 좋았습니다. 요새 이제 midsole이 페바 소재 아니면 이런 질소 타입이 대세인데, 페바에 질소를 주입해서 둘 다 좀 챙긴 느낌이라서 좀 새로운 시도인 것 같아서 저는 좀 좋게 다가왔습니다.
그렇죠. 음.
발볼은 보통에서 좀 좁은 편이기는 합니다. 근데 이게 보시다시피 어퍼가 굉장히 얇아서 신으면 신을수록 편해집니다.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중족골 쪽에 살짝 조금 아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오 킬로미터가 지나니까 적응이 되어가는 거였어요. 제가 봤을 때 적응의 시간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카본 플레이트를 푸마는 이노 플레이트라고 합니다. 이 이노, 이노 플레이트의 이제 이 탄성? 스택 하이가 이렇게 높지 않아요. 적당하다고 저는 표현하고 싶은데 신으면 신을수록 저는 더 부드러움도 많이 느껴졌고, 어, 뭔가 착착착 감기네? 그런 착화감을 얻을 수 있었어요. 전 신발끈 또 이야기하고 싶은데 이 신발끈이 보통 이십만 원이 넘는 것들에만 이, 요런 신발끈이 적용이 돼요. 근데 이 신발끈 하나로 착화감 무지하게 달라집니다. 뭐 이 메시아 앞서서 계속 뭐 얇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반투명으로 말씀해 주셔서 뭐 다 비친다라고 하는데, 뭐 타 브랜드들과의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사실 신경을 많이 쓴 제품.
여기 이쪽에 보시면은 요 밴드가 있어요. 밴드. 이렇게 발등을 감싸는 요 밴드가 또 있습니다. 흰색으로 살짝 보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밴드는 뭐냐면은 신발끈을 묶으면서 자연스럽게 발등 부분을 딱 감싸주는 피팅감을 더 높여주기 위한, 요건 또 디테일이지 않나.
그리고 밑창을 보면은 푸마 그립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아,
보통 이런 카본 레이싱 화에는 무게를 경량화하기 위해서 그립이 많이 생략돼 있거나 주요 지점에만 붙어 있어서 좀 내구성 부분에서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푸마는 아끼지 않고 빠방하게 넣었다.
맞습니다. 이 거의 전면에 다다라는 이 outsole의 이 소재를 발랐어요. 착화감에서도 그렇고 이 신발의 무게에도 좌지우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크게 무게가 막 높아진다거나 그런 느낌도 없고 신발 이렇게 들었을 때 밸런스가 되게 좋아요. 이 밑으로 떨어지는 이런 느낌이 없습니다. 근데 또 내구성도 이 두께를 보면은 충분히 내구성도 좋아요. 종합해 보면은 사실 푸마의 최고의 러닝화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또 신어보니까 좀 안 좋았던 점? 불편했던 점? 병성님 어떠셨나요?
저는 다 좋은데 발볼이 매우 좁습니다.
발볼.
예.
발볼.
아, 네네.
음.
매우 좁다라고도 할 수 있나요?
제가 발볼이 좀 넓어요.
아, 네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많이 감소하긴 하는데 그래도 좀 처음에 신었을 때 착화감에서 약간 불편한 느낌?
근데 신어보니?
신어보니 또 괜찮아요.
아, 그렇군요.
네.
무경님은 어떠셨어요?
처음 신었을 때는 얄쌍하다 보니까 타이트한 느낌이 있었고 발 등 부분도 좀 타이트했는데 몇 번 신으니까 또 발에 맞더라고요.
음,
신을수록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타 브랜드의 이런 카본 레이싱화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발볼이 좀, 아, 그래도 여유있게 좀 나왔다 라고 저는 좀 생각을 했어요.
음,
발볼보단 저는 발등이 조금 낫다. 근데 어쨌든 뭐 신어보면 신어볼수록 조금씩 또 늘어나고 발에 맞는 느낌이 있어서. 근데 그거 말고는 뭐 없었어요?
딱히 굳이
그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만족을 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제품이다.
네.
특이하게 막 이렇게 단점을 꼽을 만한 거는 딱히 없어서 전 세계 러너들에게 많은 사랑 받지 않았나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가격! 가격도 알려드려야죠.
네.
네, 무경님 가격 얼마입니까?
푸마 코리아에서 이십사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십사만 구천 원.
가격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요즘 다 카본 플레이트 레이싱화들이 이십만 원 중후반대에 형성되고 있어서 예, 이십사만 구천 원 제 생각에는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거의 삼십만 원에 다가가고 있죠. 카본 플레이트 레이싱화 마라톤 경기화기 때문에 올림픽 동메달 신발이에요.
맞습니다.
이십사만 구천 원 저는 적정한 것 같고요. 왜냐면 타 브랜드들 뭐 다 비교해보시면 네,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가격은 이십사만 구천 원.
네, 지금까지 푸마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엘리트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어, 저는 진짜 작년부터 너무 갖고 싶었던, 그리고 너무 신고 싶었던 이 제품을 푸마의 지원을 받아서 이렇게 직접 신어보고 리뷰해볼 수 있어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무경님 어땠나요?
저도 하반기에 두 개의 마라톤 대회가 있을 예정인데 그때까지 요 신발과 함께 훈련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사구를 목표로.
이사구, 삼사구? 이사구?
삼사구.
삼사구면은 네, 이사구로.
어, 네. 이사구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병상님 어떠셨나요?
어, 저는 그 푸마의 top tier 신발을 신을 수 있어서 되게 영광이었습니다.
어우, 탑티어.
어, 영광,
네.
영광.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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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굿러너로 오세요. 와, 푸마!
푸마!